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멋있죠? 오늘은 미국 프로레슬링에 도전합니다. 딕 헌터의 이름을 걸고 참고로 머리색은 독소는 오렌지 브라운. 에뛰드 하우스에서 샀어요. 이런 걸훈녀 생정이라고 하죠. m 그리고 저의 상대는 UFC에서는 약물 복용한 놈이지만 프로레슬링에서는 슈퍼스타. 아 뭐야 멋있어 나는 왜 저런 멋있는거 안해주고 뭐 무시하는거야? 용서하지 않겠어 지금 경기가 시작됩니다 모든 맞장은 선빵이 중요하다 선빵을 날리자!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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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고, 형. 아이고 형 아이고 형님 아 처음부터? 처음부터 처음부터 이럴거예요 처음부터 파워밤을? 파! 아! 파워밤을요? 아또 한번 한다고요? 미쳤어요 형? 형 진짜 진짜 농담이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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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우 저기요 경찰 좀 불러주세요. 아우 사람 죽어요 사람 죽어. 아이뭐 하시려고요? 아이 뭔데요? 저 무거워요. 돈 없어요. 왜 그러세요? 하지 마세요. 아 이러지 마세요. 이러지 마세요. 아우 어리어아 어리. 머리는 건들지 마세요. 머리는 건들지 말라고. 아이씨. 염색 어제였는데 진짜. 아주 그냥 혼나야 정신 차리죠. 맹장, 맹장, 맹장. 여자들에게 어필해 버리기. 강한 남자! 해설 영어로 뭐 하라는 거야? 아 약한 척 하지 말고. 빨리 일어나. 어? 일어나! 자, 갑니다. 와! 다다다다다 차 가랑이 끼고 돌려, 돌려, 돌림판 오늘의 경품은 목벽을 절이다 임마. 아주 그냥. 나를 너무 쉽게 생각했어. 한번 제대로 꽂아줄게 하늘에서 아주 그냥. 응? 움직여? 아, 안 되는데. 아, 될것 같아. 다시. 자, 여러분! 붕, 붕, 붕! 붕. 인스타에 올리세요. 예! 꼬리뼈 처음에 좀봐줬더니 어디가? 뒷목 잡은 다음에 어 잡았는데 아 잠시만요. 아 죄송합니다. 아 심판 피켜. 아! 아 피하고 내려 찍어 버리니. 솔직히 좀뻐럭이였어 이번엔 오른쪽에서 엘보드랍. 아 심판님 괜찮아요? 안 다쳤어요? 내가 혼내 줄게 아주 오늘. 어? 나를 던져 아주 심판아. 아! 아! 등아! 등은 왜? 등은 왜? 아우 빗지롱 자스테 밟아주다가 머리 먼저 잡고 후두부로 빡 아가리 한대터 주먹왕 라이프 뼈로롱 이제 끝날 때가 됐지만 충성 빡 나의 마지막 초필살기 이곳 수많은 사람들이 날 응원하고 있어 지금의 난중이병이다 선생님 중3, 고1, 고이 고3을 지나 파도 같은 인생을 살겠지. 하지만 확실한 건 행복은 성적순이 아니야. 간다! 인생 싸대기! <목소리> 소리 질러! 자, 잘 가라, 프롬 레스너! 1, 2, 3, 2, 2, 2, 2, 2, 2, 아 2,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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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나 어이가 없네. 이 사람은 내가 초필살기도 썼는데 왜그걸 눈치 없게 버티고 있는 거야? 아우, 여러분 내 머리 어때요? 예뻐요, 예뻐요, 예뻐요. 자, 그렇다면 머리도 예쁘게 된 기념으로 가장 높은 곳으로 올라가죠. 여러분, 디컨터입니다. 누구라고요? 디헌터 황소개구리. 끝이다. 진짜 끝이다. 원, 투 둘아 아니 이 사람 왜 이렇게 센척 하는 거예요? 아예 심판 이 사람 지금 피, 머리에 피나요, 피 나요 아, 피? 아나 아직 나 아주 나쁜 놈으로 만드는데 그럼 오늘 아주 그냥 나쁜 놈이 되어 볼게 겪네 아우 그냥 어? 일어나 일어나 어? 어딜 누워 있어 계속 일어나봐 아주 그냥 버틴다 이거지 해머링 해머링 내 꿈은 댄스 가수 아가리 아우 그냥 좋은 건 다시 봐야죠. 아가리. 두루룩. 아가리. 제발. 제발 이제 끝내자, 요 제발. 자, 원. 투. 쓰리. 여러분, 감사합니다. 나이스. 아. 여러분, 정말 힘든 경기였습니다. 대한민국의 디컨터. 아, 승리했습니다. 여러분들, 제 채널 구독하기와 댓글. 듣... 뭐, 뭐, 뭐. 아! 아저기 아저씨 누구세요? 에? 아저씨 다음 경기에 나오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 영어로 말해야 되나? Get out, get out, no, no please. No. 아, 아. 아니요 아니요 저기 그게 아니라 내 경기 끝났단 말이에요. 아니 아니아아아아아아아아아아아아아아아아가지고아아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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뒤졌다. 어? 주먹 아이고 아이고 어, 고추를 하지만 내건 단단하지. 어? 웃기지. 붕붕붕 붕, 붕, 빵. 너도 보내줄게. 행복은 성적 순이 아니라 인맥 순이야. 아우 빨리 집에 가야지. 아우 나 여기 무서워서 못 있겠네 아주 그냥. 영어 배우고 올 테니까 기다려. 어? 딱 기다려. 뭐라고 하는지 알아들을 수가 있어야지.